사랑합니다. 아주 많이요. 사랑합니다. 나의 아버지. 사랑합니다. 그것뿐이에요. 아멘. 사실 우리 기독교는 이걸 빼놓고는 아무 얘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간단한 것을 지키기가 어렵고 이것을 간직하는 것이 너무 어렵더라고요. 여러분, 사실 우리는 이 세상 속에 살고 있어서 주님을 만나기가 어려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주님은 항상 여러분들을 바라보고 있다는 사실이죠. 그 사실을 느낄 수만 있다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 능히 승리하며 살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어, 저는 어, 예수님을 우리 어머님을 통해서 많이 배우게 됐어요. 저희 어머님은 저랑 같이 제가 일곱 살 때 처음 교회를 나갈 때 우리 어머님과 함께 교회를 나갔거든요. 근데 저희 어머님은 좀 힘들게 신앙생활을 하셨어요. 우리 아버님 때문에. 우리 아버지가 교회에 나가는 걸 너무 반대하셨거든요. 우리 어머님, 우리 아버지께 많이 맞으셨어요. 교회만 갔다 오면 성경책을 빡빡 찢어버리셨고요. 화가 나면 어머니를 때리셨어요. 저 어릴 때 제가 늘 기도했던 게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우리 엄마를 때리지 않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했거든요. 근데 저희 어머님은요, 하나님, 우리 아빠 예수 믿어야 될 텐데 하나님 예수 믿게 도와주세요. 저는 우리 아버님은요 절대로 예수 믿을 사람이 아니라고 저는 믿었어요. 그분은 예수 믿을 사람이 아니셨거든요. 김일성이 예수 믿는 게 빠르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우리 어머님의 소원이 뭔지 아세요? 새벽 기도 나가는 게 소원이셨어요. 아버님이 계시니까 새벽 기도를 못 가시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저희 아버님이 밤늦게 들어오셨는데 술이 머리 끝까지 취해서 들어오셨어요. 오자마자 옷도 안 벗고 푹 쓰러지신 거예요. 그때 우리 어머님 속으로 너무 기뻐하셨대요. 드디어 응답되었다. 아버님 푹 재우고요, 새벽 네 시에 새벽 기도를 가신 거예요. 두 시간 열심히 기도하시고 너무 기쁘게 돌아오셨는데 대문 앞에서 아버지랑 맞닥뜨리신 거예요. 아버지가 너무 화가 나셨는지 어머니를 심하게 때리셨고요. 자고 있는 저를 어머니가 깨우더라고요. 아들, 일어나. 눈을 떠보니까 어머님이 이렇게 부어 계신 거예요. 엄마, 또 맞았어요. 괜찮아. 아들, 오늘 엄마 마음이 좀 힘든데 우리 아들이 엄마 위해서 노래 한번 불러줄 수 있어? 이러시는 거예요. 무슨 노래요? 엄마가 좋아하는 찬양 있잖아. 우리 어머님이 힘들 때마다 부르시던 노래가 하나 있었어요. 너무 많이 부르셔서 저도 다 외워버렸어요. 그 노래를 불러달래요. 그래서 제가 그 노래를 불렀어요. 우리 어머님 많이 우시더라고요. 그때는 몰랐어요. 이 노래가 무슨 노래인지. 근데 지금은 잘 압니다. 이 노래가 꼭 필요한 사람이 있다는 것을. 혹시 여러분 중에 이 노래가 필요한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어머님이 많이 힘들고 지쳤을 때 이 노래를 부르면서 힘을 얻었던 것처럼 지금 힘들고 지쳐있는 여러분이 계시다면 우리 어머니께 불렀듯이 여러분에게도 이 노래를 불러드릴까 합니다. 혹시 이 노래가 필요하신 분이 계시면 저희 오른손만 가슴에 대어주시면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우리 연약함을 아시고 사랑으로 인도하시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당신이 외로이 홀로 남았을 때 당신은 누구에게 위로를 얻나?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마음을 그대 홀로 잊지 못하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때가 홀로 외로워서 나 힘이 꺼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